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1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적으로 살펴볼 말씀은 11절에서 14절까지 그리고 16절의 말씀입니다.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우리가 그렛 사람의 남방과 유다에 속한 지방과 갈렙 남방을 침노하고 시글락을 불살랐나이다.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하나님이 징계 속에서 베푸시는 사랑이 무엇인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이스라엘을 떠나 블레셋에 망명한 것 때문에 다윗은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블레셋 군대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때 이스라엘 왕이 되어야 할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해서 백성들을 죽이게 되면 다음 때 왕이 될 수 없는 큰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적적인 도우심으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다윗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첫 번째 경고였습니다. 다윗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두 번째 경고이자 하나님의 징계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말렉의 시글락 침략으로 인해 그 성을 불태워 없애버린 것입니다. 아말렉은 다윗이 자신들의 동족을 정벌한 것에 대한 복수로 다윗과 600명의 병사들이 전쟁에 참여하여 집을 비웠을 때, 성을 비웠을 때 시글락을 공격해서 그 소유를 약탈하고 성을 불태워 없애버린 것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시글락 성에 돌아왔을 때 이미 아말렉이 약탈해 간 이후였습니다. 이로 인해 다윗과 그의 병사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4절과 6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과 그 병사들이 모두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슬퍼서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였다고 합니다. 다윗에게는 큰 위기의 상황이 있었습니다. 다윗의 이런 위기는 동족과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 이후에 하나님이 주신 두 번째 경고이자 징계였습니다. 그러나 이 징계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동한 다윗에게 내리신 이 징계 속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징계 속에서 베푸시는 사랑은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피할 길은 가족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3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이 자기 병사들과 함께 전쟁을 하러 나간 사이에 아말렉이 시글락 성을 침략하여서 그 모든 소유를 탈취해가고 그 성읍을 불태 없애버렸다라는 것은 큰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큰 슬픔으로 인해 그 병사들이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한 것을 볼 때 다윗에게는 큰 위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죽지 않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아직도 절망하기엔 이른 마지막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병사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아내와 자녀들이 아말렉의 포로로 잡혀 끌려갔지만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이 작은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만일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침략하면서 모든 소유를 약탈해가고 가족들 모두를 다 죽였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는 완전히 무너지고 재기불능의 상태가 되었을 것이고 다윗은 자기 사람들에 의해 죽임을 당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징계하셨지만 피할 길을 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족들을 살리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다시 되찾아 올 수 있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기 가운데 다윗에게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6절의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죽음을 당하려는 순간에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본문에서 모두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의미는 다윗이 이 위기가 자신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인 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레셋 군대와 함께 전쟁터에 참여하여 이스라엘 동족과 싸우고 죽여야 하는 상황에 빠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미 다윗에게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는 경고를 보냈지만 다윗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다가 시글락이 불타 없어지고 가족들이 모두 포로로 끌려가고 나서야 다윗이 제정신을 차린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직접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피할 길은 돕는 자를 붙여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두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것은 다윗을 돕는 자를 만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에게 속하였으며 어디에서 왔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다윗이 아말렉 군대를 쫓아서 찾아다니다가 우연히 쓰러져 죽어가는 애굽 사람을 하나 만납니다. 다윗이 이 사람에게 떡과 물을 주고 무화과와 건포도를 주면서 이 애굽 사람을 살렸습니다. 다윗은 아내와 자식들을 찾아 살려야 하는 긴급하고 절박한 상황에서 이 죽어가는 애굽 사람까지 신경을 쓰며 살려줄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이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먹을 것을 주며 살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애굽 사람이 바로 아말렉 군대의 일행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말렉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만일 다윗이 이 애굽 사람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다윗이 이 애굽 사람을 만났더라도 살리지 않았더라면, 아니 그보다 먼저 아말렉 사람이 애굽 사람이 병들었다고 버리지 않았더라면 다윗은 가족의 위치를 알지 못했을 것이고 가족들을 찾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아말렉 군대가 있는 장소를 알고 있는 사람을 우연히 만났고 그 사람을 살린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다윗을 돕기 위해 이 징계에서 피할 길로 애굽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이 주시는 피할 길은 대적이 방심하고 나태하여 쉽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16절의 말씀에 보면 그가 다윗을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약탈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먹고 마시고 춤추는지라. 아말렉 사람들이 블레셋과 유다 땅에서 크게 탈취하였기 때문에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먹고 마시고 춤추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큰 어려움 없이 많은 소유를 약탈한 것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파티를 열고 즐기고 있었습니다. 이미 다윗은 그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참여하였기 때문에 전쟁을 끝내고 다시 돌아와서 시글락이 불타 없어지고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온 것을 발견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마음 놓고 방심하며 즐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윗과 병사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시글락으로 곧 돌아왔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고 방심하고 나태한 상태로 파티를 즐기고 있을 무렵 애굽 사람의 도움을 받아 아말렉의 위치를 찾은 다윗과 그 병사들이 아말렉을 공격하여 큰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포로로 잡혀간 가족들을 모두 되찾았고 수탈을 당한 모든 소유들과 유다 족속에게서 빼앗은 것까지 다 되찾았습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징계하셨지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회개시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시고 잃어버렸던 것을 회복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 징계를 하시더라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잃어버린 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꼭 붙잡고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 속에서 베푸시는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은 바로 이 징계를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속히 저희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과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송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고 소원하는 모든 제목들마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오늘도 질병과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